네 엄마가 실례한 말이구나. 왜 실례한 말이에요? 그러면은 결혼할 때 하나비랑 엄마 안녕하세요 하면은 나 혼나? 한국어 왜 이렇게 어려워? うるさい. キモい. <laughs> 그래서 5분이 더 좋은 거야? F보다 저거 훨 더 나아 보인다? 근데 에어프라이어 안 쓰잖아. 네 엄마는. <laughs> 둘 다 써본 사람은 없어? 네 엄마? 네 엄마. 네 엄마 안 돼? 미안해. 네 엄마라고 해서. 당신의 어머님.
안녕하세요. 이 엄마 유입이에요.
<laughs> 네 엄마가 실례한 말이구나. 왜 실례한 말이에요? 그러면은 결혼할 때 하나비랑 엄마 안녕하세요 하면은 나 혼나? 한국어 왜 이렇게 어려워? 그러면 뭐라고 해? 하나비라 어머님 안녕하세요. 하나비라님이랑 결혼하는 레이라고 합니다. 일본에서 왔습니다. 이렇게 하면 돼? 애초에 일본인 며느리가 한국어 하는 거에 의해서 감동해주지 않을까? 와, 나 뭔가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있지도 않는 어머님을 상상해서 나 눈물이 나. <laughs> 어떡해.
그럼 반대로 레이 부모님 팬 하나비라는 뭐라고 말씀드려야 해?
오이, 오마에. 俺のお父さんになれ 해봐. 俺のお父さんになれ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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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잘해. 잘했어, 잘했어. 루피인가요? 잘하네. 레이 お母さんレイください. 와, 귀여울 것 같아. 제일 간단한 거 알려줄게. 僕に娘さんをください. 저에게 딸님을 주세요. 근데 그것보다 좋은 게 おいお前俺のお父さんになれ. 무슨 뜻이냐면 야, 너 내 아빠가 되라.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본 사람들은 원피스 좋아하니까 괜찮아. 그렇게 해도. 쿠라 잠깐만. レイさんあなたの友達ともっと知りたいです는 뭐야? 지금 섞어서 이상한 거 말하지 마.
어이, 호라. こんにちは、俺のお父さんになれ、レイは俺の。
<laughs> 좋아! 완벽해! Unbelievable! 완벽합니다. 素晴らしい. 그렇게 하면 돼. 와, 응용까지 하네요? 대박이다. 선생님은 감동받았어요. 하나비라들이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응용까지 한다니. 하나비라 일본인이랑 결혼하고 싶고? 그런 생각은 있어? 그러면 일본 여자 하코 레이랑 결혼하는 건? <laughs> ごめんなさい. 뭐를 웃어? 레이 小さい. 레이 오키 커요. 레이미드. 머리는 작지만 분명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. 돌려서 말하는 거 뭐야? 너는 교토진이냐고. 차갑네. 너 얼어 죽겠어. 얼죽아가 될 거야 레이는.